자, 지난해 아파트 매입 비중은 삼십 대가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사십 대가 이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지난해만 해도 이십, 사십 대가 많았다고. 평균적으로 사십 대가 집을 많이 사는데 삼십 대가 또 영끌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게 전국에서 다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경기도에서, 어, 예, 경기도에서도 그랬고, 뭐 부산, 대구 이런 지역에서도 전, 전북 지역에서 삼십 대들이 뭐야, 이번에도 또 꼭지 잡았다 집을, 그 얘기예요. 자, 여러분 한번 보시죠. 자, 이게, 에, 우리나라 그 인구 상황판이거든요. 이, 이게 통계청에서 나오는 인구 상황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인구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이 통계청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쫙 나와요. 자, 이게 상황판을 보시면, 자, 이게, 이, 이게 언제 거예요, 이게? 음, 이게 옛날 거고, 자, 이게 천구백육십 년도 거, 그죠? 천구백육십 년 과거. 과거의 인구 구조가 이랬다는 거야. <laughs> 이렇게, 에, 우리 그, 이 뭐랄까요. 아이를 다산하던 시기잖아요. 예, 이런 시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또 일찍 돌아가시고 하니까, 일찍 돌아가시니까 이랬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 봐요. 이 뭐랄까요. 항아, 아, 항아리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항아리형. 그죠? 이건, 이건 삼각형형이고. 자, 이렇게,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그죠? 어, 이 중간층이 두, 두껍잖아. 그죠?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근데 지금 애를 안 낳으니까 결국 나중에는 노인들은 많고, 이 밑에는 아이들은 안 태어나고, 그리고 중간층은 또 허리는 없고, 그죠? 허리가 약하잖아. 그죠? 이런 구조로 이제 바뀐다라는 거야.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고령 인구가, 자, 고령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 계속 늘어나고 있어. 자, 그러면 여기 밑, 밑, 밑에 보세요. 이게 보면 나이대별로 나오잖아요. 어, 구 세부터 이십사 세. 그죠? 이렇게 누르면 수치가 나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나오죠. 청소년 인구가. 자, 청소년 인구가 에, 구 세부터 이십사 세. 그죠? 어, 지금이 여기죠. 여기 이십삼 년 여기죠. 여기인데 계속 줄어든다는 거예요. 뭐 계속 줄어든다. 청소년 인구가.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죠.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 여기 문제가 오늘, 오늘 문제가 됐던 데죠. 자, 삼십, 보시죠. 삼십사 세. 자, 지금 삼십 대가 제일 집을 많이 산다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 이 보세요. 지금 여기잖아요. 어, 이십삼 년 여기죠. 여기, 여기잖아요. 자, 여기니까 지금, 음, 이게 백만인가요? 그죠? 백만. 백만, 뭐, 아, 백사만 정도. 그죠? 백사만 정도니까 계속 줄어든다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한 십 년, 이천삼십 년 정도 가면 볼까요, 한번? 이천사십, 사십, 이거 뭐야, 이거. 이천삼십 년을 가면은 한 백만, 지금 백만인데 팔십칠만, 그죠? 그러니까 뭐 한, 한 십칠만 정도, 어, 한 십칠만 정도가, 어, 줄어드는 거예요. 그죠? 음, 그 얘기는 뭐예요? 이제 집 살 사람이 없다는 거야. 이천삼십 년도 가면 아예 집을 살 사람이 없다. 그죠? 에, 그렇게 보셔야 된다. 여기 지역별로 나와요. 서울 볼까요? 자, 부산 한번 보시죠. 부산. 자, 부산을 볼까요? 자, 부산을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볼까요? 이천이십삼 년에 이게 자, 육백삼십, 그죠? 육백삼십. 이게 뭐 육만 삼천 명이겠죠? 그죠? 육만, 육만 삼천 명 정도. 아, 육만 삼천, 아, 육십삼만 명이죠. 육십삼만 명. 자, 육십삼만 명이라고 하고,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가 음, 육, 예, 육십삼만 명이다. 근데 이천삼십 년만 보자고요. 그러면 오십만 명이네. 오십만 명. 그죠? 한 십삼만 명이 줄어들죠. 확 줄어들죠. 자, 대구, 이제 부산 같은 데는 이제 젊은이들이 없어지는 거죠. 계속. 그러니까, 예, 뭐 집이 남아 돌겠죠. 이런 데는. 그죠? 이런 데 남아 도는 거야. 자, 조금만 더 가볼까요? 한 삼십오 년 갈까? 그러면 사십사만이야. 그러면 한 삼분의 이 토막 나네요. 그죠? 그러니까 적어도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예, 전까지는 이천삼십 년 전후로 해서, 어, 부산에서 뭐 집을 가능한 한 팔고 나오는 게 낫겠죠? 그죠? 저 같으면 팔고 나와요. 뭐 이런데, 어, 뭐 집을 사놓으면 나중에 잘 팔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자, 한번 다른 데 볼까요? 대구 한번 볼까요? 자, 대구 보시죠. 대구를 보니까, 자, 대구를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사십육만 명, 그죠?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가장 왕성하게, 에, 일을 하고 소비를 하는 세대, 그죠? 음. 자, 이 세대가, 아, 사십육만 명. 자, 이천삼십 년 가니까, 어, 삼십육만 명. 어, 한, 그, 한 십만 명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한 삼십오 년 가니까, 삼십오 년, 삼십오 년 가니까 삼십이만 명. 그 다음에 이천사십 년 가니까 이십칠만, 이십칠만 명. 뭐, 거진 반토막 나네요. 그죠? 어, 그러니까 대구도, 어, 이제 지방도 이천삼십 년 전후, 전후, 전, 전이 돼야 되겠, 본격적인 뭐 어떤 그 자산가치 하락이 되겠죠. 그죠? 어, 이, 이거를 보시면 아시잖아요. 여러분, 이런 걸 보셔야 돼. 이런 걸. 이런 걸 보셔야 여러분들이 전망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보시죠. 자, 대전을 보시죠. 대전. 이천이십삼 년도에 삼십사만 명이래요. 그죠? 음, 가장 왕성하게 일할 수 있는. 자, 이천삼십 년도에 이십팔만 명. 한 육만 명 정도 줄었어요. 육만 명. 그 다음에 한 삼십오 년도에 이십사만 명. 그죠? 확 줄어들죠. 그죠? 대전도 확 줄어들었다. 한번 세종 한번 볼까요? 세종은 조금 특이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자, 세종도, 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칠만 칠, 칠만 칠천 명, 그죠? 칠만 칠천 명이 있어요, 지금. 자, 이천삼십 년도에 여기는 늘어나네, 그죠? 인구가 증가하는 도시니까, 인구가 증가하는 도시니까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커가는 도시니까. 자, 그럼 한번 서울, 서울 한번 볼까요? 서울 어떻게 되나? 자, 이 데이터가 좋죠. 자, 여러분들 이런 데이터를 보고 판단하셔야 돼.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이, 여기가 이백이십만인가요? 그죠? 이백이십만, 이백이십오만 정도.
어, 있다. 그 다음에 이천삼십 년 가니까 이백이십오만이 백구십만 명. 또 줄어들죠. 서울도 줄어드네요. 그죠? 이천삼십오 년 가니까 백육십만 명. 아우, 여기는 더 급격하게 줄어드네요. 그죠? 자, 여러분들, 어, 이, 그런 이, 이 통계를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면, 예, 굳이 뭐 빚을 내고, 어, 한 십이억의 분양을 받아서 내가 한 팔억, 뭐 칠억, 팔억, 한, 사, 한 팔억 정도 융자를 받아서 평생 빚, 빚을 갚으면서 살아야 될지, 그죠? 아니면 나는 그냥 내 능력에 맞게 전세 살다가 그냥 뭐 와이프랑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살던지, 그러다가 부모님한테 뭐 집 한 채는 받으면 되니까, 그 집 한 채 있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상속을 받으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든지, 이제 그런 결정의 시기로 가는 거야. 그죠? 굳이 집이, 예, 필요가 없는 시대로 가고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 이 인구 구조를 보면. 그리고 여러분들, 예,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시고, 들어가셔서 통계청 가서 계속 자료를 보세요. 뭐 제가 뭐 거짓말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뭐 과장되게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 인구 구조를 보면, 어, 우리가 굳이 뭐, 어, 악착같이 이 뭐 고물가 시대에, 고금리 시대에 집을 살 필요가 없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죠? 자, 이제, 에, 지금 십일월 들어서면서 장이 완전히 꺾어졌거든요. 아, 뭐 전화도 안 와요. 전화도 안 와. 사겠다고 전화도 안 와. 문의도 안 와. 뭐 문의라도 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아직 안 와요. 왜냐면 또 아직 뭐 싸게 매물들을 내놓지도 않았고, 막 급매로 내놔야 이제 전화가 조금 오는데, 서-, 이 매도자들은 뭐 아직도 반등을 하는 줄 알고, 어, 아직 뭐 비싸게 내놓고, 어, 분위기 파악을 못 하고 있고, 매수자들은 이미 분위기 파악을 한 거야. 자, 실제로, 어, 이 서울에서 이제 서울이 가장 그게 예, 어떤 그, 어, 하락의 신호가 나타나면 그게 이제 대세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매도자들도 아, 이제 하락으로 더 접어드는구나 하고 인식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서울이 이제 하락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야. 자, 강남구가 이십구 주 만에, 그죠? 이십구 주 만에 보합, 그죠? 이십구 주면 이거 얼마야? 한 칠 개월, 그죠? 칠 개월 만에 이제 보합으로 전환했고, 다음 주 되면 이제 마이너스 되겠죠. 이제 강북구 노도강은 마이너스 전환했고, 그죠? 아직도 경기도는 뭐 강보합, 약보합, 아, 예, 강보합 정도, 강보합 정도. 그러나 인천 같은 경우가 이십칠 주 만에 하락 전환했고, 이제 경기도도 꺾이겠죠. 그죠? 서울이 먼저 꺾이고, 어, 그 다음에 경기도가 꺾이겠죠. 그죠? 어, 가장 많이 먼저 올랐던 세종이 이미 꺾였고, 대구도 하락 전환했고, 그죠? 부산도 하락 전환했고, 그죠? 어, 꺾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꺾이니까 에, 결국은 뭐로 나타나요? 그죠? 매물로 나타나는 거죠. 매물로. 서울의 누적 매물 건수가 한 칠만 구천 건, 연초 일월 일일 대비해서 이만 팔천 건. 이 서울의 구축들이 음, 그 전에 많이 오른 가격에 에, 물건을 또 내놔요. 급매도 잘 안 내, 안 내놓기 때문에 거래가 안 돼요. 거래가. 거래가 안 된다. 거래가 될 수가 없죠. 지금 뭐 전세로 살면 매매가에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에 사는데 뭐 굳이 그, 그 빚을 내고 살 이유가 없죠. 그죠? 어, 빚을 내면은 그거 다 이제 이자를 내야 되니까 월세로 사는 거잖아요. 그죠? 집을 사면 내가 월세로 이자를 내고 집을 산다는 거는 음, 가격이 장기적으로 올라간다. 그런 가정하에 사는 거지. 그죠? 어, 그렇지 않다. 자, 수도권 매물도 이십오만 오천 건, 연초, 어, 수도권 매물은 뭐 더 많이 올-, 증가했네요. 칠만 삼천 건. 그죠? 연초에 십팔만 이천 건인데 지금 이십오만 건. 자, 수도권은 매물이 더 많아요. 왜냐면 여기는 또 투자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죠?